자, 시작할까요? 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플러스 파티 기대 많이 하셨죠?
네.
자, 지금부터 제가 좀 소개를 드릴 거예요. 오늘 세종의 플러스 파티를 위해서 저희 산하에서 이렇게 지원이 나왔어요. 또 여기는 이제 저희 산하 이제 에메랄드 최인주 사장님. 한국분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두 분은 이소동 사장님하고 정종환 사장님은 차이나 팀이에요. 교포예요. 그래서 중국말로 사업 설명 굉장히 잘하시고요. 지금 현지에도 원래 가이드 하셨었죠?
아, 네네.
네, 가이드를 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이 두 분도 지금 현재 둘 다 사파이어. 네. 그리고 이소동 사장님은 어머니가 먼저 시작을 하셨고요. 내가 시작하면서 딸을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사파이어, 딸도 사파이어.
우와.
그래서 다이아몬드 요번에 더블 다이아몬드 지금 보고 있어요.
우와.
네. 저 너무 괜찮죠? 네. 자, 앞으로 같이 이제 여기도 이제 세종에 이제 좀 파트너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가끔 이제 자주 뵐 건데 혹시 우리 사장님들이 사업을 하시다 보면 이 세종에도 중국 교포님들이 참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 있을 때 같이 여기서 보게 되면 도움을 좀 청하시면 많은 도움을 주실 거예요. 아셨죠?
네.
너무 좋죠?
네.
중국말로 사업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예.
<laughs> 자, 차렷 인사해주세요. 네. 자, 들어와주세요. 자, 우리 이제 이리 오시고요. 자, 오늘 2부 강의를 맡으실 분 제가 이제 소개를 드릴게요. 이보은 사장님. 지금 루비, 골드죠? 골드. 골드. 자, 그리고 박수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레드라인 강의를 맡아주실 사파이어 최경호 사장님. 아, 우리가 시작하기 그 이전에 이번에 뭐 도전 뭐 하셨죠?
저 다이아.
그렇게 해서 가시겠어요? 그렇게 해서 가시겠어요? 뭘 도전하셨죠?
다이아 도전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이번 사장님 도전 뭐죠?
사파이어 도전했습니다.
아. 자, 지금부터 사장님들을 위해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많은 제품도 이렇게 선물을 드리려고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정답!
네. <laughs> 아까 1부에서 정말 많이 가져가셨어요, 진짜. 말도 안 했는데 막 가져가. 그랬는데, 자, 지금부터 강의하시는 도중에 질문, 뭐랄까, 그 문제를 주시면 돼요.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퀴즈를 주시면 돼요.
네네.
어려운 거 주면 안 돼. 멘붕 와. 아셨죠? <laughs> 그러니까 누구나 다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미네랄 강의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제 새로 오신 게스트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데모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아셨죠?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박수를 한번 모셔볼까요?
네.